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나스닥 시황에 대해 전해드리면서 개별 기업 소식으로는 아마존과 구글 그리고 테슬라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멤버십 회원분들께 공지사항 하나 전해드리자면요. 저는 오늘 밤에 멤버십 게시물을 11시에서 11시 20분 사이에 올릴 예정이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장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시장은 안 좋게 하락으로 끝이 났습니다. 지난주 고용보고서가 발표된 후 좋았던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주말 동안 나온 폭스콘의 역대급 3분기 실적에도 불구하고 그 분위기를 이어가지 못했는데요. 엔비디아와 TSMC 정도만 상승으로 끝이 났죠. 아무튼 어제는 의미 있는 경제지표가 딱히 나온 것도 아닌데 나스닥 증시가 왜 이렇게 하락을 했나 그 이유를 살펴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인플레에 대한 걱정과 채권금리의 압박입니다. 최근 발표되는 경제지표들을 보면 고용도 그렇고 서비스업 지수도 그렇고 경제가 너무 튼튼하잖아요. 그렇다 보니 시장이 이제는 다시 인플레에 대해 걱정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페드워치에서는 다음 FOMC 50bp 인하 확률이 아예 사라졌고요. 오히려 금리 동결 확률까지 새롭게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25bp 인하조차 약간 불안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25bp는 인하할 것이라는 확률이 좀 더 높긴 한데 막 이런 식으로 인플레에 대한 우려가 갈수록 심해지면 25bp 인하조차 시행되지 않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아무튼 현재 펼쳐지는 이 모든 상황들이 주식시장도 주식시장이지만 채권에 특히 악재죠. 그래서 채권 가격이 요즘 계속 약세를 띠고 있고요. 반대로 말하면 채권 금리는 계속 치솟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아무튼 이 부분이 현재 주식시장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 악재가 동시다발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 이슈가 언제 또다시 터질지 모른다는 불안함이 감돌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지금 허리케인 밀턴이 내일 플로리다 지역에 상륙할 예정인데 이번 허리케인의 위력이 장난 아니라는 관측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허리케인 헬렌의 2배 규모라고 하고요. 물이 2층까지 차오를 수 있다고 합니다. 스케일이 엄청나죠. 그래서 2017년에 있었던 허리케인 어마 이후 최대 규모의 대피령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인명피해는 물론이고 200조 원이 넘는 경제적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경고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연재해 역시 증시의 악재로 작용을 했고요. 또 빅테크 기업들에게도 개별적으로 악재가 전해진 게 있었는데요. 이 부분 설명드리자면요. 일단 아마존은 미국 공정거래위원회가 아마존이 지배력을 유지하기 위해 반경쟁적 전략을 펼쳤다는 이유로 소송을 제기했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또 여기에 웰스파고까지 아마존의 내년 이익 전망이 좋지 않을 것 같다는 이유로 투자 의견을 하향하면서 주가가 타격을 받았습니다. 웰스파고가 등급 하향의 몇 가지 이유로 든 내용을 살펴보자면요. 우선 아마존의 AI 투자 지출에 대한 우려를 표한 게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월마트가 아마존에 완전히 뒤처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가고 있거든요. 월마트가 오프라인 매장뿐만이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나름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온라인 쇼핑의 절대 강자로 평가받던 아마존이 월마트의 도전을 상대하기가 벅찰 것이라는 우려를 표한 부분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위성 인터넷 사업에서는 스페이스X와의 경쟁으로 수익성이 타격을 입을 것이라는 전망까지 이유로 들어가며 투자 등급을 하향했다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글도 어제 주가가 좀 내렸죠. 사실 어제는 모든 빅테크가 다 하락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중에서 구글의 하락 이유에 대해 살펴보자면요. JP모건이 현재 구글이 처해 있는 반독점 소송 관련해서 상당히 강력한 법무부의 조치가 나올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몇 가지 경우의 수를 꽤 논리적으로 밝힌 리포트를 냈습니다. 그러면서 구글의 주당 순이익이 10% 이상 하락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법무부가 구글에게 모든 브라우저와 통신사에서 구글의 기본 검색 계약을 폐지하라는 요구를 할 것이 예상된다고 했고요. 또 구글에서 안드로이드와 크롬을 분리하라는 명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구글이 검색에 AI를 구현하는 방식을 제한할 것이라는 명령이 나올 것 같다고 아주 구체적으로 경우의 수를 언급하며 구글의 주당 순이익이 10% 이상 하락할 것이라고 리포트를 냈습니다. 구글은 항소 의사를 밝힌 상황이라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테슬라 관련해서 나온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가 어제 하락을 했습니다. 테슬라는 자동차 기업이기 때문에 채권금리 상승에 타격을 받은 부분도 있었지만요. 제가 봤을 땐 이것보다도 더 큰 영향을 끼친 건 로보택시 데이에 대한 기대감을 확 꺾어버리는 기사가 나왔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CNBC에서 설문조사 결과를 인용해서 기사를 하나 냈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일단 설문조사에 응한 미국인의 3분의 2가 기회가 주어진다고 해도 완전 자율주행 무인 택시를 타고 싶지 않다고 했답니다. 그 이유가 일단 대부분의 도시의 주민들은 이 자율주행 기술 자체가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사실 뭐 저나 여러분들이야 워낙 적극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고 또 테슬라라는 기업에 관심이 있으니까 자율주행 기술도 익숙하고 잘 알고 하는 거지, 사실 웬만한 사람들은 이거 잘 모릅니다. 모르고 관심도 없고, 그리고 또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운전자 없이 자동차가 움직인다는 것에 상당한 거부감이 있어요. 오케이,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이제 문제가 지금 현재 자율주행 무인 택시를 시행하고 있는 몇몇 도시들이 있잖아요. 이 도시 사람들은 그래도 어쨌든 기술 자체에는 익숙하죠. 근데 이 사람들조차도 이게 싫다는 거예요. 왜냐면 GM의 자율주행차인 크루즈가 사고를 워낙 자주 냈잖아요. 이게 지금 100% 안전하다는 걸 입증해도 모자랄 판에, 그래서 아무튼 이 트라우마가 강하게 남아있다 보니까 이 기술이 시범적으로 시행되는 도시들에서조차도 자율주행에 대한 인식이 썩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구글의 웨이모에 비해 경험이나 기술적인 측면에서 뒤처지고 있다고도 보도를 하면서 테슬라 로보택시 데이에 대한 기대감을 확 떨어뜨렸고요. 이것이 어제 테슬라 주가 하락의 요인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가 어제 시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밤에 멤버십 게시물을 11시에서 11시 20분 사이에 올릴 예정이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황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